지상생활을 하는 동안 우리는 시험과 시련, 고난을 겪게 되며 인생살이에서 마주치는 어떤 시련은 혹독하기까지 합니다 그 시련이 질병이든 배신이든 유혹, 사랑하는 사람의 죽음, 자연재해든 또는 다른 호된 시련이든 간에 환난은 필멸의 삶에서 겪는 경험의 일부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우리가 특정 어려움에 직면해야만 한 이유에 대해 의구심을 품습니다. 우리는 그 이유 중한 가지가 신앙의 시험을 통해 주님께서 명하시는 것은 무엇이든지 다행하는지 보기 위함임을 압니다. 다행히도 지상생활은 이러한 시험을 겪고 통과하기에 완벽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이런 시련이 우리를 시험하기 위한 것만은 아닙니다. 시련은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과정에서 지극히 중요합니다. 이러한 환난에 올바로 대처한다면 환난은 우리에게 유익이 되도록 성별될 것입니다. 올슨 애프피트니 장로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겪는 고통과 시련 중에 쓸모없는 것은 없습니다. 특히 참을성 있게 견뎌낸다면 우리가 겪는 모든 고통과 인내는 성품을 강화하고. 마음을 성결하게 하며 영혼을 키우고 우리를 더 온화하고 자애로운 사람으로 만들어 줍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와서 얻고자 하는 가르침은 슬픔과 고통, 수고와 고난을 통해 주어집니다. 최근에 9살배기 소년이 희귀 골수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의사는 진단 결과와 아울러 수개월을 요하는 화학요법과 주요 수술을 요하는 치료 방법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의사는 소년과 가족 모두에게 몹시 힘든 시간이 될 것이라고 말했지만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사람들은 "이 과정이 끝나면 제가 예전과 같이 될수 있을까요?"라고 묻습니다. 그럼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요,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은 훨씬 더 강하고 멋진 사람이 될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겪는 시련이 인생에서 가장 감당하기 힘든 시기와 영혼에서 가장 연약한 부분에 집중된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어려움의 목적이 개인적인 성장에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둔다면 시련이 우리의 특별한 필요사항이나 약점을 겨냥한 것처럼 보일 만큼 개별적일지라도 놀랄 이유는 없습니다. 누구도 특히 옳은 일을 하려고 애쓰는 성도도 예외는 아닙니다 어떤 충실한 성도는 이렇게 물을 수도 있습니다. 왜 나야? 난착려는 살려고, 착하게 살력하고있다고왜 살려고 주님께서는 이런 일이 일어나도록 내버려 두시는 거지? 고난의 풀무는 인생에 끼어든불순물을 불태워. 가장 훌륭한 성도마저도 순화시켜 정금을 남깁니다 순도 높은 광석도 불순물을 제거하려면 정년돼야 합니다. 착한 사람이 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구주처럼 되기를 바라는데 주님께서도 온갖 고통과 고난과 유혹을 겪음으로써 배우셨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등산로 중 하나는 로건 캐년에 있는 크림슨 트레일입니다. 장대한 석회암 절벽 정상을 따라 이어지는 이 길의 주요 부에는 협곡과 골짜기 아래로 아름다운 장관이 펼쳐집니다. 그렇지만 절벽 정상에 오르는 일은 쉽지 않습니다. 그곳에 이르기 위해서는 끝없는 오르막길을 지나야 하며 등산객들은 정상에 다다르기 직전에 산행 중 가장 가파른 길과 마주치게 됩니다. 그 절벽은 골짜기 시야를 가로막고 서 있습니다. 마지막 힘을 다하면 노력한 이상의 보람을 느끼게 되는데 정상에 오르면 숨 막히게 아름다운 경치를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경치를 감상할 유일한 길은 산에 오르는 것 뿐입니다. 우리는 경전과 인생살이에서 가장 암울하고 위험한 시험을 통과한 직후에 괄목할만한 업적이나 엄청난 성장이 따르는 모습을 자주 접합니다. 많은 환난 후에야 축복이 오느니라. 이스라엘 자녀들은 홍해가 갈라지기 전까지 옴짝달싹 못했습니다. 니파이는 위험과 형들의 분노에 봉착했으며 노세판을 얻을 때까지 실패를 여러 차례 거듭했습니다. 조셉 스미스는 어떤 악한 힘에 사로잡혔는데 그 힘이 너무 강해 멸망당할 운명에 놓인 것만 같았습니다 거의 절망 속으로 가라앉았을 때 그는 하나님을 부르고자 온 힘을 다했고 바로 그 순간에 아버지와 아들이 방문하셨습니다 종종 구도자들은 침례에 가까이 이르렀을 무렵에 반대와 박해에 부딪히기도 합니다 어머니들은산고가있은 후에야 출생이란 기적이 뒤따름을 압니다. 우리는 엄청난 시련 직후에 놀라운 축복이 임하는모습을 자주 목격합니다. 저희 할머니는1 9살아렵에 어떤 병에 걸려 심하게 살아가고 있는 것는 할머니께서는 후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걸을 수가 없었단다. 몇 달간 누워 있다 보니 왼발이 완전히 무기력해져 버렸지. 뼈가 스펀지처럼 물러져서 발이 마루에 닿자 마치 전기 충격을 받은 것 같았단다. 할머니께서는 고통이 극에 달해 병상에 누워 계실 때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에서 발간한 소책자를 구해 읽으셨으며 후에 개종에서 침례를 받으셨습니다. 많은 경우 특정 어려움은 매우 중요한 일을 위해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문제에 봉착해 있을 때는 앞으로 받게 될 축복이 그 당시에 겪는 고통이나 수치, 비통함보다 훨씬 크다는 사실을 깨닫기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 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매니. 바울이 환난에 경한 것이란 말을 사용한 점은 흥미롭습니다. 이는 매를 맞고 돌을 맞고 난파되고 옥에 갇히는 등 수많은 시련을 겪은 사람에게서 나온 말입니다. 저는 우리 중 얼마나 많은 사람이 우리가 겪는 환난이 경하다고 여기는지 의구심이 듭니다. 그렇지만 현세와 영원한 세상에서 궁극적으로 받게 될 축복과 성장에 비하면 우리가 겪는 환난은 참으로 경한 것입니다. 우리는 시험과 시련과 고난을 구하지는 않습니다. 일생이라는 여정을 보내는 동안 우리는 딱 필요한 만큼만 받게 될 것입니다. 많은 시험들은 필멸의 삶을 사는 동안 주어지는 당연한 과정이지만 이 시험들은 우리가 진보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지상에서의 성역을 마치실 무렵 구주께서는 역사를 통틀어 가장 험난한 시험이었던 겟세만해와 골고다에서의 고통을 겪으셨습니다. 이러한 고통 후에 영화로운 부활이 있었으며, 언젠가 우리의 모든 고통이 사라지리란 약속이 주어졌습니다. 주님께서는 부활절 아침에 무덤이 열려 비게 되고, 또한 우리가 언젠가 불멸과 영생을 누리도록 하기 위해 고난을 겪으셔야만 했습니다. 때때로 우리는 고통 없는 성장을 바라며, 아무런 투쟁도 없이 강인함을 얻으려고 합니다. 하지만 쉬운 길을 택하면 성장할 수 없습니다. 고된 훈련을 마다하는 운동선수는 결코 세계적인 선수가 될수 없다는 사실은 너무도 자명합니다. 우리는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도록 인도해주는 일에 대해서 억울해하지 않도록 유의해야 합니다. 우리가 겪는 시련과 고난 중에 감당 못할 일은 없습니다. 주님의 도움을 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능력을 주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일을 할수 있습니다. 로버트 d 헤일즈 장로님은 심각한 병원고에서 회복된 후에 연차 대회에서 다음과 같은 말씀을 들려주셨습니다. 이따금씩 저는 told the Lord, I told the Lord, I told the Lord, I told t h 그러한 간구는 아무 소용이 없는 듯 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성결하게 하는 이러한 시험의 과정을 주님의 시간에 따라 주님의 방법대로 견뎌야 한다는 점을 분명히 알게 됐기 때문입니다 저는 또한 이러한 역경과 시련을 혼자서 감당하도록 버려지지 않고 수호천사들이 함께하리란 것을 알게 됐습니다 천사의 모습을 한 이들 가운데에는 의사와 간호사들이 있었으며 누구보다도 제 사랑하는 동반자인 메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따금씩 주님께서 바라실 때 저는 하늘 천사들의 방문으로 위로를 받아 어려운 시기에 위안과 영원한 평안을 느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는 누구든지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는 그 시련과 그 곤경과 그 고난 중에 받들어 주심을 얻을 것이요. 마지막에 들리움을 받을 것임을 압니다. 언젠가 휘장 저편에 가게 되면 우리는 누군가가 단지 "자, 내일은 끝났도다"라고 말해주는 것 이상을 바랄 것입니다. 그 대신 주님께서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고 말씀하시기를 바랄 것입니다. 저는 바울의 말씀을 좋아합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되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는 이라. 저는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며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심을 압니다. 또한 그분들의 도움으로 이생에서 직면하는 환난을 넉넉히 이겨낼 수 있음을 압니다. 우리는 그분들처럼 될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아멘.